대전광역시 동구 가양동에는 연못과 배롱나무 꽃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는 남간정사가 있습니다.
Do I have
솟을대문을 지나 담장 안쪽으로 들어서면 짙은 녹음과 함께 분홍빛 배롱나무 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with me? Am I the real deal?
남간정사는 조선 숙종 때의 학자이며 조선 성리학을 집대성한 우암 송시열이 말년에 강학을 위하여 지은 별당 건물입니다.
Maybe I don't really
건물 앞에는 잘 가꾸어진 연못이 있어 운치를 더해줍니다.
Maybe I don't really know myself. Let me rest in your arms until the morning comes.
앞면 4칸과 옆면 2칸 규모로 팔짝지붕의 남간정사는 계곡에서 내려온 물이 대청 아래를 지나 연못으로 흘러가게 하였는데, 이는 우리나라 조경사에서 매우 독특한 양식으로 평가됩니다.
Cliche to say, but it's true. Tell me you see me just as I see you.
남간정사 뒤편에는 우암 선생이 이곳에서 강학하실 때 손수 심었다고 전해지는 배롱나무가 있습니다.
Sometimes I don't know why.
봄에는 벚꽃, 여름에는 배롱나무 꽃이 아름다운 남간정사는 사계절 언제나 아늑하고 운치 있는 좋은 여행지입니다.
Should I turn on the lights and let you see me just the way I am? Can you tell me your secret?